장시간 사용하면 안 되고 잠깐 잠깐 짧게 쓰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이거는 정말 잘 쓰면 좋고 잘못 쓰면 진짜 큰일 난다, 이런 평도 사실 있거든요. 저는 거기에 좀 공감을 하는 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제품 리뷰하는 봉여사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라디에이터 얘기를 꼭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됐어요. 구매는 큐텐에서 했고요. 제가 구매했을 당시는 38.5달러, 그래서 하나로 계산했을 때 4만원대의 라디에이터를 구매했거든요. 요즘에 샤오미 라디에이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그런 난방용품에 대해서 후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신일이라든지 오픈마켓, 그리고 소셜에서도 굉장히 여러 브랜드의 제품을 보실 수가 있고, 코스트코만 가시더라도 한 10가지 종류의 제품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선택한 제품은 샤오미예요. 그 이유는 요즘 테크 리뷰 혹은 가전제품 리뷰를 하시는 분들한테 샤오미 제품의 리뷰를 쉽게 볼 수 있었고요. 장점과 단점이 좀 확실해 보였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그래도 4만원 정도면, 그 정도면 뭐 무난하게 할 수 있겠다 싶었고요. 그리고 뭐 별다르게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게 한 20만원대 후반에 되어 있는 라디에이터가 있어요. 단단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제품이 있는데 너무 예쁘고 좋아서 하나 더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조금 망설여지다가, 샤오미는 디자인 자체가 워낙 깔끔하고 깨끗하고 심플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화이트 가전을 워낙 좋아하고 밝은 저희 집 분위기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뭐 실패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으로 주문을 해보았습니다. 해외 직구이기 때문에 배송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도착은 생각보다 일찍 했는데 오고 나서도 꽤 오랫동안 <laughs> 틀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중국 제품은 220V가 아니어서 돼지코 하나를 더 끼워서 써야 되는데, 이 샤오미 라디에이터 자체의 소비 전력이 높다 보니까 돼지코가 발열이 돼서 녹았다는 후기를 좀 봤거든요. 근데 사실 원래 본 제품에 돼지코가 포함된 구성은 아니었는데 판매자 측에서 편의를 위해서 무상으로 제공을 했었어요. 근데 그 제품이 조금 불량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다시 보내주겠다고, 순차적으로 배송을 해주겠다고 하고 일주일 더 지나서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사용하기까지는 한 2주 반, 한 3주 정도가 걸렸었고요. 약간의 조립이 필요해요. 그런 뭐 받침대라든지. 근데 조립을 해놓고 보니 그냥 깔끔하고 그냥 심플해요. 막 되게 고급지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디자인 외관은 좀 깔끔하고 심플하고요. 그리고 정말 따뜻해요.
틀자마자 따뜻해요. 따뜻한 바람이 이렇게 확 느껴지면서 아예 화장실이라든지 아예 목욕시킬 때라든지 아니면 외출했다 집에 딱 들어왔을 때 갑자기 따뜻하게 해야 될 때, 그럴 때 아주 적합해요. 그런데 단점이 또 있는 게 정말 빨리 따뜻해지는 대신에 정말 빨리 건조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쓰신 분들이 건조해지는 건 잘 모르겠다, 혹은 조금 건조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쓰기에는 제가 건조함 많이 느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건조해요. 그래서 가습기를 꼭 같이 쓰셔야 돼요. 제가 사무실에서 이거를 틀어놓고 보았을 때 난방기를 틀고 가습기를 틀면 가습기 성능이 굉장히, 그러니까 분무량이 굉장히 우수한 가습기인데도 50%까지 도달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만큼 좀 건조해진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소비 전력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는, 장시간 사용하면 안 되고 잠깐 잠깐 짧게 쓰셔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 이거는 정말 잘 쓰면 좋고 잘못 쓰면 진짜 큰일 난다 이런 평도 사실 있거든요. 저는 거기에 좀 공감을 하는 게 사무실에서 전기가 차단된 적이 있어요. 이 라디에이터를 계속 틀어놔가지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냥 난방기, 저희는 에어컨이랑 그 히터랑 같이 되는 그거를 쓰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그거 외에 그냥 이렇게 꽂아서 쓰는 그냥 난로 같은 거 있잖아요. 전기 난로 혹은 온열기구들, 그런 거 다 써도 여태까지 단 한 번도 그런 <laughs> 일이 없었는데 샤오미 라디에이터를 꽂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많이 잡아먹는구나. 라디에이터도 사실 나쁘진 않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부담 없이 그냥 지르실 수 있는 가격인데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온다고 한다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겨울철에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세탁기, 빨래 건조기, 얼음 정수기, 음식물 처리기, 냉장고, 밥통, 그러니까 매일 일상적으로 돌아가는 가전제품이 있잖아요. TV, 리클라이너, 청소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것 이외에 또 겨울에는 온수매트, 전기요, 이런 것들을 보조 난방을 하잖아요. 왜냐면 도시가스비가, 그러니까 관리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보조 난방을 하시는데 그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누진세가 붙는다면 사실 이거는 쓰나 마나 한 거잖아요. 우리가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서 이걸 썼는데 만약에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한다면 굳이 이거를 쓸 필요가 있겠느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쓰실 거면 정말 잘 쓰셔야 된다. 너무 장시간 해놔도 안 되고 필요할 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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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시는 게 좋은데 그거 잠깐 잠깐 쓰려고 또 요거를 사는 게 괜찮은 거냐. 아무튼 요런 것들을 좀 충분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유지 비용을 적게 하면 좋으니까 이런 난방기구를 선택하실 때는 소비 전력, 그러니까 전기세에 대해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 그래서 너무 디자인 심플하고 가격 저렴하고 되게 좋아요. 진짜 따뜻해지고 단지 좀 건조해진다는 거. 그 대신 전기세를 잘 고려해서 사용해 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얘기해봤는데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저의 얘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새글 알림도 종 있는데 표시 꽉 눌러주시면 다음에 제가 컨텐츠 업데이트 할 때 알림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을 드리고요. 그리고 네이버나 유튜브에 봉여사나 봉PD 검색하시면 제가 작성한 모든 콘텐츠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뭐 육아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 제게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제가 최대한 반영해서 다음 업데이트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